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파트 한 채에 오억이면 건설사가 이득을 취하는 게 한 채당 이억이란 말이 사실인가요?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늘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분양 원가 공개가 필요하다. 근데 건설사들은 영업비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절대 공개를 안 하려고 하지만요. 잘 생각해보세요. 분양률 칠십 퍼센트 달성 여부, 올해도 건설사 신용도를 가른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이 분양률 칠십 퍼센트 달성 여부가 기준점이 되느냐? 통상적으로 분양률이 칠십 퍼센트 내외를 기록하면 전반적인 대금 회수가 가능하다. 즉 손실이 안 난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저 기사대로만 따르면은 최소 오억 중에서 일 점 오억은 건설사가 이득을 취하는 게 맞다고 합리적으로 판단이 들죠. 그런 거고, 분양가가 한 올해 한 이십 퍼센트 올랐다고 그랬죠. 올해 일, 이월 전국 아파트 분양가는 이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 근데 올해 수요 급감 우려하면서 잿빛 난다 이런 거고, 시멘트 가격이 분양가를 올린다고 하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요, 전용 팔사 기준으로 시멘트값, 철근값 올라간 값 합쳐봤자 고작 한 이, 삼천밖에 되지 않는다. 근데 분양가는 구천씩 올리고 있는 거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익을 취할 수밖에 없다. 왜냐? 지금 분양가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만요. 정도 기간에 한번 볼까요? 분양가가 이때도 계속 급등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이야기를 했는데 상한제 제외하고 보면은 분양가는 계속 올랐죠. 근데 문제는 이때 물가 어땠어요? 이십일 년도 말이 돼야지 물가가 올랐지, 물가가 안 오르니까 소비자 물가지수 등락률 보면요, 이 당시에 물가 이랬습니다. 물가는 안 오르는데 분양가는 폭등을 했어요. 근데 물가가 오를 때는 물가가 오르니까 분양가 폭등, 물가가 떨어질 때는 물가가 떨어져서 금리를 낮춰서 집값이 폭등하니까 집값에 맞춰서 분양가 폭등, 주변 집값이 올라가니까 분양가 폭등. 생각해보세요. 아니, 뉴스에서 그런 건 맨날 때립니다. 사람들 관심이 있으니까. 밀가루 값 떨어졌는데 왜 라면 값이나 또는 뭐 빵값 이런 거 안 떨어지냐. 그러면 그때는 막 시멘트 값 떨어지고 철근값 떨어질 때는 부-, 집값은 떨어졌어요? 분양가는 떨어졌어요? 지금 막 시멘트 값, 철근값 폭등하고 있어요? 그런 거고 엄청난 차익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아까 지주택 말씀하셨는데 지주택으로 제일 유명한 회사가 어디예요? 부업으로만 이백오십억 벌고 있습니다. 부동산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주식도 잘하네. 그럼 이백오십억을 벌기 위해서는 이 이상의 금액이 들어갔겠죠. 이런 거를 주식에 투자할 여유까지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주식 주가 가치도 올라가고 있고, 뭐 올라가고 있어요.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쭉쭉 올라가고 있다. 보유 가치도 올라가고 있고, 또 지금 건설사들이 무너진다고는 하는데요. 수익률이 안 나온다. 그거는 되게 중소건설사들 이런 것들이고, 건설사들 돈은 안 되지만요. 건설사들이 돈을 못 벌어요. 건설사들이 지금 분양가는 올라가는데 분양은 안 되고 해서 돈 못 벌고 죽겠다. 너무 죽겠어서 성과급을 이렇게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작년 연봉을 봤더니 씨이오들이 조금 떨어진 것도 있고 올라간 것도 있고 그렇지만 많이들 받고 계시다. 건설업계가 죽어가고 있는데 씨이오들이 저렇게 많이 받아갈 수가 있겠느냐. 잘 생각해 보시면은 왜 원가를 못 가느냐. 심지어 치킨값 올려야 된다라고 예전에 비비큐 회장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적어도 거기는 원가 까고 말했어요. 역풍 맞았지만 적어도 거기는 원가를 까고 말했다. 근데 나는 얼마 버는지 알려주지 않겠지만 더 비싸게 팔아야 된다. 왜 더 비싸게 팔아야 돼요? 아, 지금 이 가격에는 우리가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그래요? 얼마나 못 버는데요? 그건 비밀이지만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아니, 얼마나 버시냐고요? 아, 수지타산은 안 맞고 우리 씨이오들은 연봉 십억 가까이 가져가지만 그래도 우리 죽겠으니까 무조건 가격 올려야 돼요. 비싸게 팔아야 돼요. 그딴 이야기하면 누가 알아먹겠냐. 근데 오히려 그런 것들은 때려요. 원가 공개하는 것들은 잘 때리는데 원가 공개 안 하고서 무조건 올려야 된다는 건설사들은 더 올려야 되는 것처럼 말하고 있어요. 근데 건설사들이 무너지는 이유는 간단해요. 분양 원가가 올라가서요? 절대 아니죠. 분양 원가가 올라가서가 아니라 분양이 안 돼서예요. 이만큼 남겨먹을 생각을 하고 비싸게 주고 땅을 샀고 그 땅을 사는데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자기 자본 외에는 다 고금리 대출을 끌어다가 브릿지론을 받아다가 땅을 사가지고 있는데 금리가 올라갔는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분양을 안 받아요. 분양을 안 받는데 내가 내야 되는 이자가 계속 늘어나니까 이것 때문에 건설사가 힘들어져서 무너지는 거지 원가가 올라가서 힘들어서 무너지는 게 아니다. 원가가 올라가서 무너진다고 하면 적어도 잘 짓든가. 철근 빼먹어가지고 지하주차장 무너졌어요. 철근 빼먹어서 지하주차장 무너졌는데 어이없는 거 뭔지 아세요? 법원에서 영업정지 다 피하게 해줬습니다. 서울시에서 일 개월, 국토부에서 팔 개월 영업정지를 때렸는데 재판부에서 지에스건설 편들면서 영업정지 처분은 본안 판결 전까지 모두 효력 발생하지 않게 만들었다. 부당거래라는 영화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자세히 <laughs> 이거는 뭐 음모론일 뿐이니까 거기도 이제 건설사 회장님들 나오죠. 그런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설사 살리기 위해서 토지를 싸게 팔아주고 있고요.
또 유동화 위기가 되는 PF 사업장을 사주고 있습니다. 이득이 볼 때는 저들이 이득 보게 돈 놓고서 왜 무너질 때는 이거 철새 써가지고 메꿔야 돼요? 그리고 분양보증 사고액 터지는 건 또 허그가 메꿔주고 있습니다. 왜 건설사들이 무리한 사업 방식으로 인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무리하게 투기했다가 무너지는 거를 왜 메꿔야 되냐? 가뜩이나 전세자금 대출 제도, 그 다음에 전세보증보험, 요 두 가지 때문에 전세가 폭등해가지고 그 피해를 서민들이 보고 있는데, 그것도 허그에서 메꾸느라 지금 허덕이고 있고 자본이 없는데 왜 저런 것까지 다 해줘야 되냐. 막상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안 도와주면서 왜 건설사들만 저렇게 도와주냐. 왜 집을 안 산 무주택자들이 더 취약계층인데 집을 산 유주택자들 위주로 정책이 나오냐. 왜 부자 감세만 계속되고 있냐. 이런 것들 보시면은 정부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어요. 정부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고, 엄청나게 건설사들 남겨먹고 분양만 다 된다면 남겨먹는 건데, 지금 분양이 안 돼서 터지는 문제를 분양 원가가 올라가서 터지는 문제인 것처럼 교묘하게 언론이 가스라이팅 하고 있는 거고, 그런 명분을 잡아가지고 그런 명분들을 토대로 정부가 건설사를 살리려고 하고 있는데, 잘 생각해보셔라. 그게 핵심이냐. 핵심은 진짜 취약계층이 살아나야지, 건설사들은 벌 때는 자기 돈인데 떨어질 땐 국가 돈으로 메꿔주고 그러면요, 양심 리스죠. 양심 리스. 누가 열심히 일해서 근로소득으로 돈 벌려고 하겠냐. 그러니까 애를 안 낳는 거다. 막상 취약계층은 안 도와주니까. 분양가가 계속 올라가야 된다는 소리는요, 건설 마피아들의 사기행각입니다. 왜냐면 물론 그 분양가가 올라가는 부분이 있겠죠. 근데 디플레이션이고 금리가 낮으면 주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니까 분양가가 올라가야 되고, 인플레이션이 생기면 금리가 높으면 PF 이자 비용이 많이 나오고 인건비나 자재비 비싸지니까 분양가 올라가야 되고, 보통이면 화폐 가치하고로 분양가는 올라가야 되고, 적어도 논리적인 사람이랑 이야기를 합시다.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해야지, 저게 논리적이라고 생각하면 지금 굉장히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과거엔 다른 이야기 했거든요. 그리고 PF 터지면 토지 가격 뚝 떨어집니다. 지금 분양가의 태반은 토지 가격이다. 잘 생각해보세요. 인건비 자재비 때문에 비싸지는 거라면요, 평택에 짓든 강남에 짓든 뭐 화순에 짓든 노도강에 짓든 여순광에 짓든 가격 차이는 그렇게까지 많이 나지 말아야 된다. 근데 평택에 짓는 거는 칠억인데 강남에 짓는 건 이십억이에요. 과연 그게 분양가가 자재비 때문에 그런 걸까요? 물론 강남이 자재비가 조금 더 들어가긴 합니다. 왜냐면은 교통이 불편해서 물류가 많이 들어가기 쉬운 구조는 아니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핵심은 땅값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핵심은 원가 공개를 안 하고 이거보다 낮으면 손해를 봅니다 라고 언론 플레이하는 건설사들의 문제인데, 지금 이천십구 년 가격이면 로또라고 하죠.
이천십구 년에 위례가 한 십이억, 십삼억 할 때 그때 한 구억대에 분양하면서 로또 아파트라고 분양된 데에서 건설사가 남긴 차익이 이천억이 넘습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 대비로 자재비가 오르면 얼마나 올랐다고? 분양가 두 배 이상 올랐는데 그래도 손실이 난다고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